저기 해외 오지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지. 오지 같은 데 가면은 제일 오지 전문가들이 위험한 게 바위나 산에서 죽는 게 아니야. 어디가 위험하지? 왜 위험하지? 아는 사람. 오지 전문가가 왜 위험해? 저 무슨 산악지대 이런 데 가는 사람들이 왜 위험한지 알아? 제일 위험한 게 어? 추위도 아니야.
물.
물 부족이야. 물을 먹어야 되는데 오지를 보느라고 물을 생각을 못하고 하루 종일 돌아다녀. 그럴 수 있겠지. 그럼 수도물이 있나? 뭐 아무것도 없어 산에. 그리고 또 물을 지고 가는 사람도 별로 없어. 그러다 보니까 물이 부족하다가 나중에 의식이 가는 사람이 많아. 그래서 오지 전문가들은 물을 중요하게 생각을 못하는 거야. 구경했었다가. 그 산에서 아무 물이나 먹을 수 있나? 마음대로 못 먹지. 그러니까 숲이 있으니까 물 생각을 안 한대. 그냥 구경하느라고 돌아다니다 나중에 하루 종일 물을 안 먹은 거예요. 이렇게 되면 심장이 갑자기 물 부족으로. 알았죠?
네.
그러니까 그 많은 산에 산소가 있으니까 좋다고 다니다가 실제는 몸에 물을 안 먹어가지고. 알았죠?
네.